9장 36절에서 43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욥바에 다비다라 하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룻다가 욥바에서 가까운지라. 제자들이 베드로가 거기 있음을 듣고 두 사람을 보내어 지체 말고 와달라고 간청하여 베드로가 사람을 다 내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이르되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는지라. 온 욥바 사람이 알고 많은 사람이 주를 믿더라. 베드로가 욥바에 여러 날 있어 시몬이라 하는 무두장이의 집에 머무니라. 아멘. 2025년 마지막 주일입니다. 한 해를 마감하면서 생각해야 되는 중요한 한 가지는 언젠가 우리의 인생도 마지막이 찾아온다는 것이죠. 또 주님께서 이 땅의 역사를 마감하고 영원한 천국으로 우리를 인도하실 그날이 오고 있다는 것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영원히 살 것처럼 착각하지 않고 그날을 소망하며 현재를 믿음으로 살아가는 복이 우리 성도들에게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 오늘 오후 예배는 그동안 주님의 몸된 교회인 아멘교회를 충성스럽게 섬기셨던 귀한 권사님들의 은퇴 감사 예배로 드립니다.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교회를 대표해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면서 또 하나 생각하는 것은 다 때가 있다, 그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땀 흘려 일할 때가 있고 앞서서 일하는 자리, 섬기는 자리에 있을 때가 있고 또 때가 되면 물러나야 할 때도 있다는 사실이죠. 물론 교회의 정한 질서를 따라 은퇴한다고 해서 신앙생활에서 은퇴하는 것은 결코 아니지만 자신의 주어진 위치와 때에 맞게 지혜롭게 섬기는 것이 필요할 것입니다. 오늘 은퇴하시는 네 분의 권사님들 그동안 수고 많이 하셨고 이제는 앞서서 섬기는 자리에서 물러나지만 여전히 뒤에서 교회와 성도를 위하여 섬김에 기도하는 권사님들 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늘 지금까지도 그러하셨겠지만 남은 생에 더욱더 기도를 많이 하는, 교회와 다음 세대와 나라를 위해 더 많이 기도하는 권사님들 되시기를 부탁합니다. 그리고 후배들이 열심히 섬기는 모습을 보면서 때로는 이 부족한 부분도 많이 보이겠지만 지적하기보다는 더 많이 격려해 주시는 믿음의 어른 역할을 잘 감당하셔서 본인도 복이 되고 모든 성도들에게 덕을 세우는 그런 명품 권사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해를 마감하며 또 은퇴 감사 예배를 드리면서 제가 나누고 싶은 말씀은 우리 모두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사랑과 존경을 받는 명품 신앙생활을 하는 명품 성도가 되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가집니다. 우리가 한 번뿐인 인생인데 하나님 앞에서 정말 멋있게 살다가 가면 얼마나 좋을까요? 오늘 본문에 정말 멋있는 인생, 명품 인생을 살았던 한 인물이 등장합니다. 도르가라는 인물입니다. 물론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외형적으로 대단한 삶을 산 사람은 결코 아닙니다. 그러나 정말로 가치 있는 성도의 삶을 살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오늘 이 사도행전의 본문이 강조하는 것은 베드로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고 그래서 욥바 교회에 놀라운 부흥이 있었다는 그 교회 이야기지만, 그 가운데 우리 눈에 들어오는 귀한 여성도 한 분이 있죠. 도르가. 그는 하나님에게도 인정받고 성도들에게도 인정받는 명품 신앙생활을 한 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는 먼저 하나님께 인정받았습니다. 36절을 보면 욥바에 다비다라 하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도르가 혹은 다비다, 이게 다른 이름이 아니고 다비다는 히브리어고 도르가는 헬라어. 그래서 번역하면 도르가라고 했습니다. 이 여인에 대해서 성경은 뭐라고 지칭합니까? 여제자. 욥바에 다비다라는 여제자가 있었다. 이 여제자라는 단어가 신약 성경에서 딱 여기 한 번만 나오는 단어입니다. 마세트리아라는 단어인데 제자, 여성형, 그러니까 여자 제자. 제자라는 것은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따르는 사람. 이 단어를 그의 이름에 붙여준 것을 통해 그가 아주 훌륭한 그리스도인, 주님을 닮은, 주님을 따라 살아가는 삶을 살았던 그리스도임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아무나 기록되는 것 아니죠. 악인이 때로는 반면교사로 기록되기도 하지만 도르와 같은 경우는 하나의 긍정적인 모델로 기록하는 것이죠. 어쩌면 이 기록을 통해 너희들 이 사람을 봐라. 정말 이렇게 사는 것이 정말 잘 사는 성도의 모습이 아닌가. 이걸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여제자라고 칭할 만큼 하나님께도 인정받고 뿐만 아니라 성도들에게, 사람들에게도 인정받죠. 도르가가 병들어 죽게 됩니다. 그때 성도들이 어떻게 반응했는지 잘 알고 계시죠? 그의 시신을 씻어 다락에 누리었습니다. 장례 준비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포기할 수가 없었습니다. 때마침 인근 룻다라는 도시에 베드로 사도가 있다는 소식을 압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보낸 거죠. 그들은 베드로를 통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예수님의 수제자일 뿐만 아니라 특히 바로 룻다에서 애니아라는 중풍병자를 치유한 사건의 소문도 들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일말의 기대감을 가지고 그를 초청한 것이죠. 베드로가 급하게 달려옵니다. 그때 성도들이 어떻게 반응을 하고 있습니까? 38절에 보면 모든 과부가 베드로 곁에 서서 울며 도르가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지은 속옷과 겉옷을 다 내보이거늘. 많은 여인들이 통곡하고 웁니다. 여러분, 모든 사람은 장차 하나님 앞에 서서 심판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그 전에 부분적인 심판을 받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사람들의 평가, 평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죽었을 때의 평판입니다. 살아있을 동안엔 아직 서로 이해관계가 있으니까 정확하게 평가를 내리기가 힘듭니다. 그러나 죽은 후에는 비교적 정확하게 평가가 내려지죠. 일반적으로 사람이 죽으면 대개 세 가지 반응이 나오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아무개가 죽었다고 안 됐네. 그냥 무덤덤한 반응이 있을 수 있습니다. 둘째는 이런 반응이 있을 수 있죠. 아무개 그 사람 참 못나게 굴더니 잘 죽었구만. 이런 아주 부정적인 반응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세 번째는 아무개가 죽었다고 참 아까운 사람 죽었네. 더 살았으면 좋았을 텐데. 안타까워하며 애도하는 반응이 있을 수 있죠. 물론 이런 평가가 하나님의 평가와 반드시 일치하는 것은 아니지만 비슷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것 같습니까? 내가 이 땅의 생애를 마감하며 죽었을 때 주변 성도 어떻게 반응할까요?
도르가는 하나님에게서나 사람들에게 공의 인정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런 점에서 이 도르가의 인생은 참으로 명품 인생이고 명품 성도였다라고 그렇게 볼 수 있죠. 저와 여러분도 그런 성도로 성숙해 갔으면 좋겠습니다. 도르가의 삶 속에서 어떤 부분이 있기에 이런 아름다운 평가를 받고 있습니까? 도르가가 어떤 조건을 갖고 있었는지 본문은 상세하게 밝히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대충 짐작할 수 있는 것은 세상적인 관점에서 보면 대단한 인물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어쩌면 삭바느질하는 여성이었을지도 모르죠. 그가 지은 옷들을 들고 나오는 것을 보면 좀 더 좋게 봐서 여성 사업가라 가정해도 큰 사업가라기보다는 영세 사업가에 불과했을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평범한 사람입니다. 그런 그 평범한 조건을 갖고도 하나님 앞과 사람 앞에서 인정받고 존경받는 위대한 인생을 살았던 것이죠. 그런 점에서 도르가는 우리에게 좋은 모델이 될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대부분 우리는 평범한 조건을 가지고 삽니다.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하죠. 인생의 위대함은 그 조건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소유, 지위, 명예, 권세, 재능 그 자체에 있는 것이 아니고 그 사람의 신앙과 인격과 그것을 어떻게 사용하며 사느냐에 달려 있다고 말하죠. 여러분, 우리가 꿈을 가지고 우리의 남은 생애를 정말 멋있게 살아가는 그런 성도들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그러면 이 도르가를 통해서 우리가 정말 명품 성도의 삶을 살려고 할 때 어떤 것이 필요할까요? 첫 번째로 가장 기본적으로는 이미 우리가 가지고 있지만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본래 인간을 창조하실 때 명품으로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인간뿐만 아니라 모든 피조물이 다 명품이었죠. 하나님이 세상 창조를 기록하는 창세기 1장에서 반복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특별히 인생을 창조하고는 심히 좋았더라. 에베소서 2장 10절은 우리는 그의 만드신 바라 그렇게 표현하고 있죠. 만드신 바라고 번역한 것은 작품, 글작품이라는 의미라고 할 수 있죠. 하나님께서 원래 명품으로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범죄하고 타락함으로 그 명품과 같은 하나님의 형상이 파괴되고 말하죠. 그래서 로마서 3장 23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고 죄의 결과는 영원한 사망, 다른 영원한 폐기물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믿는 사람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새 사람이 되고, 그러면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기 시작하는 것이죠. 다르면 하나님의 명품으로 재창조되어 가는 것입니다. 도르가 비록 평범한 사람이지만 그는 근본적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 존귀한 인생. 이것이 그가 하나님 앞과 사람 앞에 명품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기초가 되어졌겠죠. 그러면서 이것이 그의 삶에 구체적으로 나타날 때 사랑, 헌신, 섬김을 실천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36절에 보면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선행을 베풀고 구제하는 일이 참 많았다는 것이죠. 읽었지만 39절에 도르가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 지은 속옷과 겉옷을 다 내보이거든. 가난한 과부들에게 속옷과 겉옷을 지어 나누어 줬겠죠. 이것을 보입니다. 베드로 보는 앞에서 그들이 도르가가 만들어준 옷을 보이며 애통하는 것, 우는 것이죠. 그들은 도르가로부터 사랑을 많이 받은 사람입니다. 그 사랑의 물증을 가지고 지금 나와 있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은 인생의 가치를 착각하며 삽니다. 많이 소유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많이 소유하느냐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것을 어떻게 사용하느냐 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소유한 것을 선한 목적에 사용하는 데서 가치가 생기는 것입니다. 세상의 물질, 재능, 지위, 권세, 명예 이런 것들은 다 어디까지나 우리에게 수단으로 하나님 주신 것입니다. 안 쓰면 무용지물이 되어지고 잘못 쓰면 자신과 다른 사람을 해치는 흉기가 되고 잘 쓰면 많은 사람을 살리는 유용한 것이 되는 것이죠. 도르가는 자신에게 주어진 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했습니다. 자신이 하나님께 받은 것이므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다른 사람, 필요한 사람에게 나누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은 나누는 것이죠. 엄밀하게 말하면 돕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자신의 것이 아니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것을 맡은 우리는 청지기이기 때문에 사실은 돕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용하는 것이죠.
여러분, 물질의 많고 적음을 떠나서 여러분의 삶에서 하나님이 주신 것들을 잘 선용하며 살아가는 명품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은 이런 원리를 참 많이 강조합니다. 누가복음에 보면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가 있죠. 부자인다가 또 그의 농사가 너무 잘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기를 위해서 쌓아두기만 하는 것. 그때 우리 주님이 말씀하시죠. 오늘 네 생명을 거두가면 무엇이 되겠느냐. 그러면서 말씀합니다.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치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디모데전서 6장 17절 18절에 우리에게 이렇게 권고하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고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많이 받는 복도 구해야 되겠지만 더 중요한 것은 잘 쓰는 복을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다 자기중심적이어서 나를 위해서 쌓아두려고 하다 보니 우리가 정말 하나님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시고 우리에게 맡기신 것들을 허비하거나 잘못 사용하며 살기를 잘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도르가 다비다를 통하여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정말 명품 성도의 모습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나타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외모보다 속사람을 보시죠. 평가 기준이 세상과 다릅니다. 사람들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본다고 사무엘상에서 말씀하셨죠. 그런 의미에서 사람에게 능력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인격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 삶에서 향기가 나타나야 하는 것이죠. 도르가는 그런 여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그의 이름에서 간접적으로 알 수 있는데 도르가라는 이름은 영양, 산양 혹은 사슴이라는 뜻입니다. 날렵하고 우아한 자태를 지닌 동물입니다. 여러분, 도르가가 잘 섬겼지만 나누어 줬지만 인격의 바탕이 없다면 단순히 속옷받고 겉옷받았다고 그토록 감격하고 안타까워할 수 있을까요? 아마 도르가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있었던 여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늘 주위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것이죠. 그러기에 명품 성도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잘 알다시피 이런 성숙한 인격이 하루 아침에 이루어진 것 아니라는 것 잘 알고 있죠. 날마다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우리 주님과 교제하면서 주님의 인격과 삶을 닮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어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늘 우리가 주님의 마음을 품으려고 해야 돼요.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에 지금 무엇이 자꾸 채워집니까? 비워내고 주님의 마음이 채워져야 해요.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주님 수준까지 자라기를 기대하고 계십니다. 베드로전서 3장 3절 4절에는 여인들에게 이렇게 말하죠. 너희 단장은 머리를 꾸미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외모로 하지 말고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섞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이는 하나님 앞에서 값진 것이니라. 여러분, 늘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인격을 단장해 가야 하는 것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세월이 가면 갈수록, 나이가 들면 들수록 예수님을 더 많이 닮아 예수 향기 바라는 명품 인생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것이 없으면 나이가 들면 고집만 세지고 또 자기 주장만 세지고 그렇게 되기가 쉽습니다. 우리의 인품이 주님을 닮아갈 때, 그래서 거기에 나오는 우리의 다양한 삶들이 주변에 선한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죠. 나는 타고나길 성질이 이래서 할 수 없다 하지 마시고 성령으로 날마다 우리의 성품이 주님을 닮아감으로 명품 성도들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정리하죠. 도루가 평범한 사람이지만 그는 하나님 앞과 사람 앞에 인정받는 너무나 명품 성도의 삶을 살았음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을 소유하고 있느냐, 어떤 조건을 갖추고 있느냐가 아니라 우리가 어떤 삶을 사느냐, 삶의 태도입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날마다 주님 닮은 인격으로 성숙해 감으로 명품 성도, 명품 인생을 사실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권사님들 지금까지 수고하셨는데 남은 생에도 더 주님 닮아가며 후배들이 볼 때마다 감동이 되어지는 권사님들, 특별히 우리 교회 어르신들, 그래서 다음 세대들이 볼 때마다 나도 저렇게 신앙생활 해야지 하고 고백하게 만드는 그런 명품 성도들 우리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한 해를 마감하고 또 은퇴감사 예배를 드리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정말 주님 보시기에 아름답고 성도들에게도 인정받는 명품 성도가 되기를 소망하는 마음을 말씀을 통해서 담습니다. 부족합니다. 날마다 성령으로 우리를 만져주시고 깨우쳐주시고 하나님이 주신 것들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면서 잘 순종하는 명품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